간문에 검은 사막이나 비스듬한 주름이 있으면 외정을 좋아하고 마음속에 음욕이 많다. 관상학에서 말하는 바람기 관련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 올해도 연애 하셔야죠. 그런데 막 바람 피고 이런 똥차가 오면 안 되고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좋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고 새해 소원을 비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람필 관상이 진짜 있는지 오늘의 썸랩리포트 시작합니다. 관상학은 비교적 오랜 역사를 가지고 지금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통계 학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간문은요, 사람이 눈웃음을 칠 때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간문에 주름이 많은 사람은 이성 문제로 인해 가정불화가 생겨 처와 별거나 이혼하게 된다는 논문이 있기도 합니다. 그럼 관상학의 경험적 통계를 활용한 어플을 통해 에디터들의 관상을 한번 봐볼까요?
자, 직접 실험해보는 썸랩리포트. 이제 관상 어플을 사용해서 바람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에디터 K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와! <laughs> 저희가 이 관상 어플로 이렇게 얼굴을 따다가 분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음.
어떻게 나오셨어요?
이성에 대해 조숙한 편이며 어린 시절부터 연상의 남자 <laughs> 접촉이 잦은 경우도 많다.
진짜 연상의 남자와 만나셨나요?
아, 근데 저 연상밖에 안 만났어요.
아!
연하와 동갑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소름. 진짜 소름. 어느 정도의 자기 심증을 개방하기도 하나 상대에 따라 움직이는 변덕이 있어 절조가 모자라는 것이 흠이다. <laughs> 이런 내용 있으세요?
음.
저는 여러분 그저 실증을 많이 낼 뿐입니다. 음. 통계 학문이라 그런지 관상 어플도 꽤 잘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진짜 관상 전문가는 바람필 관상에 대해 어떻게 말해줄까요? 안준범 관상 전문가를 만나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런 것을 상징하는 관상의 모습이 있죠. 도화지면이라는 게 있는데 복숭아 도자, 꽃화자, 복숭아 꽃의 모습과 같은 얼굴을 한 걸 도화의 상이라고 하고, 살자가 붙은 것은 그 유혹이 너무나 치명적일 때 그럴 때, 아, 저 사람은 도화살의 상이구나. 이성을 부르는 힘이 있구나. 사실 이것만으로 바람이라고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그거는 끌어들이는 힘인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연예인들이 주로 많아요. 이성을 유혹하는데 되게 그 상징적인 상들이 있는데 유견여면이라는 게 있어요. 굉장히 솜사탕 같은 느낌이 사, 나는 살들이 있어요. 근육보다는 말캉말캉하고 그러면서도 피부가 상당히 희고 곱고, 말씀하셨던 간문이 이제 어두워지는 그런 것은 현대식 용어로는 눈웃음이야. 단순히 눈가에 주름이 있더라고 그렇게 해석하면 조금 위험한 생각이지만 고서에서는 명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숭이 입을 가지고 계시단 말이에요. 윗입술이 얇으면서 그리고 윗꼬리, 이걸 앙얼구라고 하는데 입 끝꼬리가 쫙 올라가면서 인중이 좀 긴 편이에요.
어, 맞아요.
그 원숭이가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하고 계세요. 근데 그거보단 더 사람 같죠. <laughs> 앙얼구의 입을 가진 사람들이 남편 복도 좋고 그리고 귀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다가가기는 힘든 상이죠. 본인은 함부로 누가 쉽게 고백하기 힘든 거예요. 홍경님은 모습은 출중하시고 굉장히 그 이성도 잘 따를 운이긴 한데 뭔가 나한테 선명하게 보이질 않네. 인연을 만나야 결혼이 되는 얼굴.
음.
그런 아름다운 스토리만으로도 결혼은 힘들겠구나.
어, 맞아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더니 이렇다라는 것은 좀 위험한 생각이에요. 확인을 해야 돼. 언행으로.
음.
관상은 그런 용도로 지식으로 쓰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한 연예인 부부의 이혼을 예측한 사주철학가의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결혼과 이혼은 모두 당사자들의 결정이니 운에 이혼수가 있어도 이를 극복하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다. 관상에 대한 맞고 틀리고 판단은 개인의 몫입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신년부터 관상가를 찾지만 관상은 미래를 내다보기 위한 절대적인 도구가 아니죠. 과거의 경험을 반영할 뿐이니까요. 이상 오늘의 썸랩 리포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